Shall we?
이십 대 대통령 취임식. 오늘, 오늘 드디어 취임식을 했네요. 삼 개월간의, 어, 그 인수위원회 활동을 마치고, 음, 역시, 역시 이런, 이런 행사는 참 지루해요. 그죠? 어, 재미없고, 지루하고 그래요. 그죠? 어, 뭐 어쨌든, 뭐 이런, 이런 것도 하나의 어떤, 우리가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결혼을 하기 위해서 결혼식을 하듯이, 어, 뭔가 이렇게 형식적인, 그죠? 뭔가 이렇게 절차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뭐 그런 절차 중에 하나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마치 흡사 뭐 결혼식 하는 것 같이, 그죠? 어, 그렇게 이루어졌는데, 음, 나, 다행히 날씨도 좋고 좋을 것 같아요. 그죠? 하늘도 도왔는지, 어, 이런 날 또, 물론 뭐 날씨 좋은 날을 선택을 하겠지만, 어, 날씨도 화창하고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약간 더울 수도 있긴 한데, 어, 날씨가 맑고 쾌청해서, 어, 앞으로 대한민국의 오 년 동안 오늘 날씨처럼, 음, 잘 이렇게, 어, 잘 이렇게 크게 문제없이 밝게 빛났으면 하는 게 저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어, 자리 배치 아쉬움. 그 보는 내내 좀 거슬렸어요. <laughs> 그죠? 그 이렇게 연설하는데 뒤쪽에 그 민주당 비대위원장하고 민주당 인사들이 이렇게 정면에 이렇게 보이게끔 앉아 있더라고요. 좀 세팅을 잘못하지 않았나. 에, 그 윤석열 당선인이 국민의힘 쪽 사람인지 민주당 쪽 사람인지 구분하기 힘든, 누가 보면 화면만 봤을 때는 민주당에서 대통령이 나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영상이 계속 그렇게 나오니까 보니까 그게 좀 그래요. 어, 되게 거슬리더라고요. 뭔가 이렇게 뒤에는, 뒷 백그라운드에는 태극기가 나오는 게 낫지 않나. 그죠? 다음에 혹시 또 이런 자리 배치를 해야 되면, 어, 대통령 카메라를 정면으로 비췄을 때, 어, 그 대통령 뒤쪽에는 아무도 안 나오게끔 태극기가 나오게끔 그렇게 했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런 게 좀 아쉽고, 그 누가 왔는지 뭐 한금 앉아 있는데 카메라로 슥 지나가는데 <laughs> 누가 어, 누군지 진짜 눈에 뭐 이렇게 진짜 어떤, 어떤 분은 빨간색 옷을 입고 와서 아 겨우 알아보겠던데 누군지 알아볼 수가 없어요. 그죠? 어, 뭐 이렇게 누가 꼭 앉아야 되는 그런 게 있나 보죠. 보통, 어, 내각, 내각이 그 인준이 됐으면 국무총리나 이런 사람들이 뭐 이쪽 사람으로 했겠는데, 어, 취임식 이전에 완료가 되지 못하는 어떤 불상사가 생기는 바람에, 어, 내각이 뒤에 못 앉아 있는 그런 사태가 생겼죠, 그죠? 어, 그 민주당 쪽, 그 문재인 대통령 쪽 국무총리가 하는 이런 참 매너 없는 행동을, 그죠? 어지간하면 해주지, 그죠? 큰 문제 없으면 어지간하면 해주지. 이런 매너 없는 행동으로 끝까지 꼬장을 부리네요, 그죠? 그 누가 보면 민주당 쪽 사람이 당선돼가지고, 어, 한 거라고 사기칠 수도 있잖아요, 그죠? <laughs> 그죠? 어, 자리 배치를 누가 했는지 모르겠는데 참 좀 그렇긴 해요. 음. 그리고 하, 그리고 그, 그, 그거 저 다른 이야기인데 그것도 좀 다음 이야기하고, 사고 없이 진행, 뭐 큰 불상사가 없었어요. 다행히도 상당히 많은 인파가 있었고, 지금 곧 지자체 선거기 때문에 어, 뭔 일이 일어날 수도 있었는데 다행히 어, 뭐 어떤, 어떤 총각이 뭐 취임식을 폭파하게, 폭발물을 던지겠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경찰 조사를 해서 잡혀간 친구 하나가 있는 거 제외하고는 어, 나머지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큰 뭐 불상사 없이 질서정연하게 그렇게 잘 진행이 됐던 것 같아서 다행이고, 어, 뭔가 좀 어, 나만 그렇게 느끼나, 화면을 볼 때마다 나만 그렇게 느끼는지 모르겠는데 대통령 인기가 좀 없는 <laughs> 대통령이 인기가 너, 좀 없는 게 아닌가, 아니면 경호원들이 제지를 해서 그런 건가, 대통령 인기가 좀 없어 보이는 듯한 그런 느-, 그런 느낌은 좀 받았어요. 근데 또 아홉 시 뉴스, 엠비씨 아홉 시 뉴스를 보니까 또 문재인 대통령이 퇴임할 때는 막 사람들이 환호를 지르고 하더라고요. 그 일부러 그렇게 연출을 한 건지 어, 모르겠지만 대통령 인기가 좀 없어 보인다 이런 느낌이 좀 들어요. 그죠? 어, 뭐죠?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 인기가 더 많아 보인다 이런 식으로 약간 보도를 하는, 보도를 하는 것처럼 보여요. 보이게, 시청자 입장에서 보기에. 음, 뭐, 그, 그렇게 뭐, 물론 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죠. 그죠? 좋아하시는, 이제, 어, 제가 보기에는 글쎄요. 과연 그게 좋아할 그건가? 어쨌든 뭐 수고했으니까. 오 년 동안 어쨌든 자리에 앉아 있었으니까, 그죠? 아무 일도 안, 한, 안 하더라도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를 받는 거니까. 그, 이렇게 문득 보니까 예전에, 아, 그 군대 입대했을 때, 그 삼공육 보충대, 의정부 삼공육 보충대 그 군대 입소했을 때 그 느낌이 순간적으로 탁 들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막 짜증이 확 올라오더라고요. <laughs> 잘 모르시겠죠? 윤석열 당선인은 그 뭐 같은 기분을 잘 모르실 거예요. 그죠? 앞으로 오 년 동안 군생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어, 나라면 어떤 취임식? 어, 글쎄. 그래서 문득 생각을 해봤어요. 아, 나, 내가 만약에 취임식을 한다면 난 어떻게 할까? 어, 난 어떤 식으로 진행할까? 음, 그 생각을 해봤는데, 디스플레이, 만약에 그, 지금은 이제 디스플레이가 없어서 그렇긴 한데, 그냥 그림으로 대체를 했는데, 디스플레이가 있었으면, 어, 제 뒤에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깔았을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뭐, 사, 사람을 바로 뒤에 안 하고, 제 뒤에 디스플레이를 깔고, 어, 약간 사십오 도 방향으로 귀빈들을 앉혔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약간 원형을 그리는 반원 형태로 앉혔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어, 뭔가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뭔가 나오면서 아우라가 약간 나오게끔. 그리고 그 비디오 아트 같은 거 한번 하고 뭐 그랬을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노래 축가 같은 거는 어, 글쎄 뭐 오페라를 할 수도 있는데 한국이잖아요. 한국이니까 오페라를 할 수 있는데 지금 뭐 현대사회니까 그죠? 굳이 뭐 클래식, 클래식도 뭐 합창을 한번 하, 하긴 해야 되겠죠. 애국가 불러야 되니까. 그죠? 애국가 불러야 되니까 합창단이 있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합창단이 한번, 합창단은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합창단을 약간 클래식하게 간다, 간다고 가정을 했을 때, 어, 그냥 일반 축가는 저는 대중가수를 불렀을 것 같아요. 어, 뭐 임재범 씨나, 뭐, 어, 임재범 씨나 그 뭐지? 어, 노래, 노래 잘하시는 분들, 뭐, 김연우 씨, 어, 김연우 씨나 그 누구지? 박, 박 이름 뭐지? 그 하여튼 가창력 있는 가수, 어, 남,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을 불러서 어, 듀엣을 시켰을 것 같아요. 그게 의미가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남녀 간의 화합, 어, 어, 남녀 간의 어떤 우리 구성원들이 대부분 뭐 제삼의 성도 있긴 하지만 남자와 여자의 사이에서 대부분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 남성 한 명과 여성 한 명을 듀엣을 시켜서 아름답게 이렇게 노래를 라이브로 했으면, 라이브로 시켰을 거예요. 됐으면 라이브로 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요구를 했을 것 같아요. 나는, 저는, 저 같으면. 그리고 연설 짧게 했을 것 같아요. 어차피 연설해봐야 <laughs> 어, 그 두 가지를 했을 것 같아요. 풀 버전, 그러니까 긴 버전으로 어, 만약에 뭐 유튜브 같은 데 올리고, 어, 그리고 이렇게 여기 넣으시면 되게 힘들잖아요. 앉아 있는 게, 물론 뭐 잠깐 앉아 있는 걸 수도 있는데 보니까 잠깐 앉아 있는 게 아니고 한참 기다리더라고요.
거기 보면 나이 많으신 분들도 어, 그 귀빈, 귀빈들 중에는, 그죠? 나이 많으신 분들도 좀 있는 것 같던데, 그렇게 좀 불편한 의자에 앉아있게 하지 말고 연설은 짧고 강하고 임팩트 있게, 그죠? 짧고 강하고 임팩트 있게 하고, 영상을 촬영해서 풀 버전은 유튜브나 뭐 이렇게 홈페이지 같은 게 올렸을 것 같아요. 저, 저 같으면 한 오 분 이내로 연설은 끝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어, 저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어, 뭐랄까, 전 좀 영부인, 그죠? 어, 전 영부인을 이렇게 불렀을 것 같아요. 연설이 끝나고, 연설이 끝나고 영부인을 불러서 같이 이렇게 손을 번쩍 들면서 뭐 대한민국 만세라든지 뭐 그런 걸 한번 외쳤을 것 같아요. 어, 앞으로 이렇게 파이팅 넘치게 같이 열심히 잘 해보자는 의미로 남녀 간의 어떤 화합을 어, 의미하는 그런 걸로 저는 영부인을 같이 나오라 그래서 어, 남자가 함께 대한민국을 이끌어간다는 그런 의미에서 어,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윤석열 정부가 어, 공약도 있고 여성부 폐지 공약도 있고, 여성부가 없어진다 하더라도 아, 우리는 여성들과, 여성들과 함께 갈 거다, 뭐 이런 취지에서 어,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어, 여성부가 없어져도 우린 여성분들 안심하시라고 그런 의미에서 어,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줬을 것 같아요. 그죠? 어, 그리고 또 요즘 최근에 영부인들에 관련된 문제가 좀 많지 않, 구설수가 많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라도 어, 우리가 함께 인사하는, 그죠? 어, 함께 인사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을 것 같아요. 저는. 어, 그리고 이렇게 막, 어, 어, 뭐랄까, 어, 다행히 뭐 큰 불상사는 없었지만, 뭐 일부 약간 소동은 있었던 것 같긴 해요. 그죠? 어, 약간의 소동은 있었던 것 같지만, 그래도 뭐, 그죠? 어, 뭐 대체로 무난했던, 어, 무난했던 것 같고, 어, 신라호텔은 왜 그 백삼십 명밖에 초대를 안 했는지, 음, 그 좁아서 그렇죠. 신라호텔에 국제회의장 같은 게 있었어야 되는데, 신라호텔은 그렇게 큰 홀이 없어요. 그죠? 신라호텔은 큰 홀이 없었기 때문에, 그 청와대, 굳이 그 청와대를 오늘 오픈 안 하고 청와대에서 만찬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어, 취임식인데, 그죠? 취임식인데 만찬 정도는 청와대에서 해도 좋았을 텐데, 그죠? 굳이 아, 그 뭐 뷔페 날라오면 돈 든다고 뭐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긴 했는데, 그래도 청와대에서 만찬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았나. 굳이 그 좁은 데서 그렇게 할 필요는 있었나, 신라호텔에서.
그런 게 좀 아쉽고, 그죠? 어, 그런 게 좀 아쉽고, 돈이 좀 더 들더라도, 어, 신라호텔에서 만찬하는, 저, 저 청와대에서 만찬 정도는 하고, 뭐 내일 오픈해도 되잖아요. 그죠? 그게 뭐 청와대 개방하는 게 뭐 그렇게 뭐 어디 가나요, 청와대가? 그죠? 청와대를 내일 오픈해도 됩니다. 그죠? 그런, 그런 어떤 진행, 어, 진행 절차가 좀 아쉽고, 좀 이렇게 좀, 뭐랄까, 음, 뭔가 일을 이렇게 좀 많이, 너무 이렇게 막 너무 빨리 내려놓는 듯한 그런 느낌? 음, 좀 천천히 해도 되는데, 그죠? 그, 뭐, 일개에서, 일각에서 그 우려를 했지 않습니까? 청와대에 좀 잠깐 있다가 공사가 끝나면 가는 게 좋지 않겠냐라는 그런 의견도 굉장히 많았었는데, 어, 뭐 어쨌든 너무 이렇게 서두르는 느낌? 그죠? 너무 뭔가 이렇게 되게, 어, 서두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죠? 뭐 사람의 성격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뭐 그리 급한지, 그죠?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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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하나의 그 문재인 정부가 너무 아무것도 안 해놔서 그런 거 있죠. 어, 미리 이런 거는 만약에 어떤 정부 정책적으로 어떤 플랜이 있었으면, 미리 뭔가 좀 해놨으면, 그죠? 미리 뭔가 다음 정권에 들어올 대통령을 위해서라도 뭔가 좀 해놨으면 한가할 때, 코로나 때, 그죠? 좀 여유가 있을 때 미리 좀 이동시키고 미리 해놨으면 좀 좋았을 텐데, 당선되자마자 막, 어? 번개불에 콩 구워 먹듯이 그렇게 후다다닥 할 일을 진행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문제점이 많이 발생이 되죠. 그죠? 어, 어차피 제가 보기에는 용산으로 이전하는 거는 이미, 어, 어느 정도 그 협의회에서 진행이 되어 왔던 문제 같은데, 좀 그렇죠. 어수선하죠. 그죠? 어, 어, 문제점들을 묶어서 진행. 지금 많은 문제점들이 있죠. 그죠? 지금 너무 일을 막 벌려놓고 아무것도 수습을 안 해놔가지고 마무리된 게 아무것도 없어요. 뭔가 막 벌려놓고, 어, 하나도 그 뭔가 끝, 끝맺어 놓은 게 하나도 없어요. 어, 어, 뭔가 이렇게, 어, 아무것도 그 전에 문제, 박근혜 정권 때 문제가 아무것도 해결된 것도 없고 해결할 의지도 없고, 어, 거기인데 근데 그 문제점이 있는 상태에서 또 다른 문제점들이 생기고, 지금 뭐 그런 상황이에요. 그죠? 음, 최근에 또 민주당에서 그 녹조 관련, 어, 녹조 관련 이야기가 어, 문제점을 들고 또 나왔던데, 어, 무려, 무려 십사 년이에요. 그죠? 무려 십사 년 동안 민주당 자체적으로는 아무 문-, 아무것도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었다 이 말이죠. 그죠? 어, 그 보도, 보도 이거 철거를 한다고 이야기했지만 제가 알기로는 한 개도 철거를 안 한 걸로 알아요. 그죠? 아무것도 한 게 없으니까, 그죠? 어, 도대체, 도대체 민주당 오 년 동안 뭘 했는지 좀 궁금하고, 뽀갤 거면 뽀개든지, 본인 있을 때 뽀개든지, 어? 책임지기 싫다 뭐 이런 겁니까? 어, 본인 있을 때 뽀개든지, 그죠? 어, 그 녹조 문제는 제가 알기로 제가 낸 아이템이 뭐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어, 수력 발전을 하면 돼요. 그죠? 수력 발전을 하면서 정화를 하면 돼요. 그거는 이미, 어, 문제점들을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음, 아이템이 나왔고, 정부에서 제 컴퓨터를 해킹했다면 그 아이템이 어딘가에 쓰여지고 있겠죠. 어, 수력 발전하면 되니까, 정화를 하고 수력 발전하면 되니까 큰, 큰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어, 오늘도 뉴스에 나왔는데, 어, 지금 대한민국은 물 부족 국가예요. 그죠? 물이 없어요. 그죠? 확실한 건 물, 녹조가 있든 없든 그게 문제가 아니라 확실한 건 물 부족 국가고 지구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다는 건 확실해요. 그죠? 어, 옛날에 그 영하 이공일이 같이 점점 멘틀이 뜨거워지고 있고 물이 빠른 속도로 증발을 하고 있다는 거죠. 어, 어쨌든, 어찌됐든 간에 물 부족 국가인 건 확실해요. 그죠? 그 냄비에 물 끓듯이 지금 불불 끓어오르고 있다는 얘기인데, 그렇게 끌, 그 제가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집중호우 같은 게 굉장히 많이 오거든요. 그죠? 물이 막 조금 비가 소나기 같이 조금 오는 게 아니라 물이 어마어마한 양의 물이 그렇게 물이 증발하다 보니까 어딘가에 물이 어마어마한 속도, 어마어마한 양의 물이 그 폭우가 막 쏟아지죠. 막 나라가 작살이 날 정도로 태풍이 몰아치고 폭우가 쏟아지고 있죠. 어, 그거는, 어, 물이 지구가 뜨거워져서, 어, 호수나 강에 있는 물이 증발한다고밖에 설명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자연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죠? 분명히 지금 지구는 정상이 아니고, 어, 계속해서 지금 기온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특히 식수 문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그죠? 어, 보를 해체하기보다는 잘 활용하고 정수를 해서, 어, 잘 활용하는 방법, 방안으로 가야 되지 않나. 어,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걸 뭉갠다고 뭐 그렇게, 어, 국가에 그렇게 큰 이득이 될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바다에 그, 그, 뭐지? 시커먼 흙 있는 거는 준설을 하면 돼요. 그죠?
어, 준설을 하거나 아니면 뭔가 이렇게 빨아들이는 장치 같은 걸 만들어서 어, 뭔가 흙을 퍼올려 가지고 정리를 하면 되고, 그 성분 분석 같은 거 해가지고 어, 뭐랄까, 혹시 그 누가 산업 폐기물 버렸으면 어, 찾아가서 어, 구속수사 하는 거, 어, 그런 것도 가능하겠죠. 어쨌든 준설을 계속해서 시간이 좀 걸리긴 하겠지만 준설을 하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이런 문제점들이 어, 많아요. 많은데 이걸 한꺼번에 해결하려고 한다면 비용과 시간이 엄청나게 들 거예요. 그죠? 어, 그래서 비슷한 문제점들끼리 이렇게 묶어가지고 정리를 해서 그 좀 크게 정리, 크게 이렇게 어, 해결해 나가는, 큰 묶음들을 하나하나씩 해결해 나가는, 그죠? 일단 제가 어, 지금 가장 우려되는 문제는 뭐냐, 추경을 하지 않고 국가를 운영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계속해서 지금 민주당이 추경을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어서 계속해서 추경을 해서 정부 국가를 운영하는 그런 식으로 계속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나중에 되면 분명히 큰 문제가 될 거다 이 말이죠. 왜냐하면 금리가 오르고 있기 때문에, 그죠? 어, 금리가 오르고 있기 때문에 추경을 한다, 더 이상 추경을 하는 건 제가 보기엔 어, 부담스러울 거란 말이죠. 그렇다면 윤석열 정부는 추경을 하지 않고 국가 운영을 할 수 있게끔 어, 그렇게 만들어야 되겠죠. 예산을 알뜰살뜰 잘 진행을 해야 되고 정부도 어, 구조조정을 해야 되겠죠. 그죠? 추경을 하지 않고도 국가 운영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되겠죠. 그죠? 어, 그리고 또 그 지금 또 환율 방어해야 되지 않습니까? 어, 환율이 지금 계속 오르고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외환이 빠른 속도로 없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죠. 왜냐하면 연준이 이자를 계속 올릴 거다라고 예상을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로금리일 때하고 분명히 경제가 다를 거예요. 그죠? 어, 한국 주식에 투자를 했던 거를 어, 다시 팔아가지고 어, 현금화 시키려고 할 테니까, 이자를 줘야 될 테니까, 그죠? 지금 주가가 떨어져, 떨어지고 있는 거는 어, 연방정부은행의 그, 어, 이자를 올린다고 앞으로 계속 올릴 거라는 어떤 예고가 있었기 때문에 어, 이제 현금화 시키는 거죠. 빚을 갚아야 되니까. 왜, 왜냐면 연쇄적으로 돈이 이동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투자를 한 게 연쇄적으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어떤 대비, 준비, 대책 뭐 이런 게 필요할 것 같고, 어, 그러면 그 저번에 제가 이야기했던 것 같이 해외로 어, 가지고 나갈 수 있는 돈을 줄이는 어, 그런 방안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죠. 그죠? 어찌됐건 지금 윤석열 정부가 가장 크게 생각을 해야 될 거는 어, 코로나 시기, 코로나 때문에 득본 게 있어요. 그죠? 네? 코로나 때문에 해외여행 안 가고, 어, 유학 안 가고 이래가지고 득본 게 있어요, 분명히. 그, 그걸 생각하고 경제정책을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죠. 이제 코로나가 풀리고 해외여행을 가고 다시 유학을 가게 되고 어학연수를 갈 테니까 외환이 아무래도 지금보다 더 빨리 나빠, 어, 소진될 거다, 이 말이죠. 그런 걸 생각을 하고 정책을 해야 되지 않나. 그죠? 어, 코로나 때 같이 외환이 천천히 빠져나가는 것처럼 어, 경제정책을 해가지고는 안 될 거다, 이 말이죠. 그죠? 어, 그런 문제가 있고, 또 지금 원자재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고, 어, 그리고 다양화, 그리고 뭐 가스나 석유나 뭐, 뭐 여러 가지 자원들의 어떤 수입 다변화, 그죠? 그, 뭐 우리가 그 기본 상식이지 않습니까? 어, 장바구, 계란을 장바구, 한 장바구니에 몰아담지 않는다. 투자의 그게 기본, 기본이거든요. 계란을 여러, 여러 가지 장바구니에 나눠 담는다. 그건 투자의 기본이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도, 어, 자원이나, 어, 뭐 수입하는 수입원을 다변화시키는, 그죠? 한쪽이 문제가 생긴다 하더라도 한쪽에서 공급받을 수 있는 그런 수입 다변화 정책을 해야 되지 않나. 그죠? 한쪽에만 지금 문재인 정부는 좀 보니까 싸다고, 어, 한쪽 러시아 쪽에서만 집중적으로 수입을 한 것 같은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러시아에서 러시아가, 어, 리스크가 터져버리니까 나라가 휘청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걸 교훈 삼아서 수입 다변화를 해야 된다. 그죠? 음, 수입 다변화를 해야 된다. 어, 그런 정책을 세워야 되지 않나. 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뭐 이십 대 대통령 취임식, 어, 많은 분들이, 어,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어, 보기 좋았고, 국회가 저렇게 생겼구나. 내가 그때, 어, 일 년 전에 서울에, 일 년 전쯤에 형 때문에 서울에 갔을 때, 그때 제가 뭐 안에 들어가진 않았지만 문 밖에서 봤던 국회하고는 좀 다르게 생겼는데, 어, 뭐 아무튼 음, 국회에서 어, 많은 분들의 환영을 받으면서 어, 제이십 대 윤석열 정부가 탄생을 했는데 앞으로 많은 문제점이 있을 것 같아요. 역대 정권들보다. 어, 청와대도 이전, 청와대도 옮기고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산재해 있지 않습니까? 아직도 어, 취임을 했지만 산재되어 있는 문제점들이 쌓여 있기 때문에 어, 뭐 스스로 문제를 만, 만들어버리는 그런 스타일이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뭔가 이렇게 마무리를 잘 하고 차근차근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 말고, 그죠? 차근차근 하나하나 깔끔하게 이렇게 마무리하고 정리하고 딱 마무리를 짓는, 그죠? 어, 더 이상 손댈 필요 없이 마무리를 딱 짓는 그런 정책들, 깔끔하고 누가 보기에도 깔끔한 정책, 어, 그런 정책들을 해 나갔으면 하는 게 개인적인 바람입니다.